운전을 마치고 좌천됐습니다. 비가 너무 오는데 또 우산들이 다 줄 서고 있는 사람들입니다. 이렇게 하면 보이나? 잘 안 보이네. 아무튼 줄이 엄청 깁니다.
왜 기다려? 형의 그거 말고. 아, 그게 말고 우리 그 길가에서 딱 서가지고 그 11시인가 그
맞아. 뭐지? 우리 뭐
한참 걸어가지고 기다렸던 게 있잖아. 마지막 날인가 마지막 전날인가.
도착!
뭐? 다 나온 거야?
어.
전혀 안 나왔구나.
네.
와, 이거 진짜 맛있겠다.
아니, 이거 진짜 맛있겠다. 엄마 이거 들게요.
난 이거.
얼큰 황태 이거. 킥이다, 킥이야.
황태가 갖고 먹어. 또가 형정만 또 줄까?
얼큰이 맛있다. 야, 얼큰이 맛있네.
이번엔 언니가 운전을 합니다. 연금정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연금정으로 올라가는 길. 언니는 반바지 입었다고 혼나는 중.
아, 나 너무 대충 됐네. 됐거든.
아, 다행히. 비가. 우와.
와, 대박이다.
우와. 근데 너무 이쁘다.
저기 못 가겠는데?
와, 개무서운데? 바람이 우와.
엄마.
여기. 와. 언니는?
말이 안 된다.
언니는 저기.
언니.
언니, 아, 저거 찍어줘. 아, 대박이다.
대박이다.
예쁘다.
대박이다, 대박.
야,
이야.
와, 색이 너무 이뻐.
오, 추워라.
어머.
오, 추워. 여기 앉아봐.
진짜 우리가 옷 갈아입으라고 했더니 결국 엄마 스카프 뺏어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입는 것 봐.
와, 말이 돼?
어머머머.
와, 와.
이제 약간 그 곳으로 갑니다.
벌써 무서워.
와, 이거 진짜 무섭긴 해, 여기.
그러니까 밑에는.
아래서 봤어요. 직접 말차를 갈고 계시는 사장님.
아, 이거 찍어. 다 공유 부탁해.
그래, 소라 좀
그러니까 저거.
와. 여기는 영랑호입니다.
이번 여행에 불만 갖지 마세요. 어머머머.
어머머머.
그러네. 그러니까요. 엄마 나랑 영상 출연하자.
안녕.
안녕.
<laughs>
여기까지 뒤돌아?
아, 진짜 왜 저래?
엄마, 아빠.
이거? 서점 가볼까?
걸스. 이거 샀고요.
예.
예. 이제 도서관을 한번
오.
가볼까 합니다.
서점.
서점이랍니다. 저기 갈까? 저기 갈 겁니다.
얘들아, 엄마.
이렇게 응? 걔가
지야, 너 안 나올 건데 왜
와.
먹을 수 있지.
사진 찍어? 먹긴 해?
응.
양
맛있게 드세요.
먹어주세요. 먹겠습니다.
너무 많고 후식 먹으러 왔습니다. 이것도 샀습니다.
꿀을 해주네.
아, 그 샌드.
아, 샌드에.
아이스크림을 먹어보겠습니다.
아니, 봉다리 어디 들어줄 수 있어?
좀 별론가 본데요? 이거. 중앙시장이었고요. 지금 비 이렇게 많이 오고 있어요.
안 하고 있어.
저쪽에 폭포가 나?
진짜 안개로 전혀 안 보인다고 했어. 진짜 안 보여.
안 보인단 말이 많아요.
끝에
여기 일본
안 돼. 안 보이네.
이런 이쪽에 있으면 되지. 네가 우리가 여기 서고 들고.
오케이. 막국수 감자 옹심이 먹으러 왔습니다. 엄마 여기 있고. 오, 점점 너도 막내가 <laughs> 다 이렇게 나오네. 아우, 감자 옹심이. 와우. 비주얼 장난 아니잖아. 장 옹심이 칼국수.
장어 옹심이 칼국수.
이렇게 겁먹고 라또레요 왔습니다. 강원도의 맛. 짜잔.
뭔데? 아, 먹어, 맛있어, 먹어.
그린티랑 감자.
뭔 거 같아?
응?
자, 가자.
이걸 마시고 있어요.
맛도래요.
감자 맛있다. 감자가. 이제 집으로 갑니다. 안녕.